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죽음의 조 에프조에서 만난 우라와레즈와 FC 서울의 경기입니다. 자, 먼저 우라와레즈의 선발 라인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니시카와 골키퍼, 토모야 우가진, 다이스케 나수, 아, 토마키 마키노, 유키모토, 아, 타쿠야 아오키, 요시아키 고마이, 이충성, 그리고 타카히로 세키네. FC 서울은 유현 골키퍼, 오스마르, 주세종, 김치우, 이상호, 박주영, 윤일록, 고요한, 김원식, 신광훈, 그리고 곽태휘 선수, 이렇게 열한 명입니다.
자, 뭐 이천십이 년부터 이 팀을 이끌고 있고 그 전에도 이미 오랫동안 산프레체 히로시마를 또 이끌면서 상당히 지도력을 인정받았고 일본 축구에 있어서는 나름대로의 이 자신의 입지를 확실히 굳힌 감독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자, 수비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가운데 볼을 뺏어냈습니다.
자, 이 위기예요.
자, 측면에서 반대쪽 갑니다.
아, 비었어요.
헤딩슛! 골키퍼! 어, 유현이 잡지를 못했어요.
아, 네.
선취골입니다. 무토 유키 선수의 선취골이 나오면서 일 대 영 우라와 레즈가 앞서갑니다.
자, 이 위치에서 너무 많은 공간을 내줬던 것이 일 차적으로 문제가 있었고요.
네, 자, 여기서 지금 고로키 신고의 크로스 연결, 그리고 무토 유키 선수가 헤딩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이 뭐 완벽하게 지금 서울 진영에서 이렇게 쉽게 내버려 두면 안 되거든요. 자, 이 공격수들을 놓친 장면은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네, 자, 길게 걷어내고 있는 오스마르. 지금 볼 경합 과정에서 홈팀인 우라와레즈 선수들이 조금은 터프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또 주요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측면 쪽으로 벌려주는 것도 상당히 빠르고요.
네, 자, 세키네 드리블이 좋은 선수예요. 세키네 가운데로 파고듭니다. 어, 가운데로 슛!
자, 또 열려요, 또 열려요.
골!
아, 네.
다시 한 골 들어갑니다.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자, 이 타다나리리 이충성 선수죠.
이충성, 네, 네,
지금 보시면 수비 숫자가 굉장히 많아요.
네, 다 뚫렸습니다.
자, 이 많았지만 이충성 선수에게는 아무도 지금 접근을 하지 못했거든요.
그렇죠.
자, 이 위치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간을 가지면서 슛을 할게 내버려 둔다는 것 자체는
뛰지 않았어요. 체력도 지금 상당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수비수 나수 그리고 이 세키네 선수도 이 선발에서 제외가 됐었고요.
네. 자, 몸싸움이 치열한데 이번에는 우라와레즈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주세종 선수가 반칙 얻어냈습니다.
각도상으로 보기에는 뭐 물론 이 김치우 선수의 킥도 좋지만 오른발이 좀 더 용이한 위치기는 합니다.
네.
자, 일단 김치우 선수는 빠져나가죠.
박주영. 자, 슛! 골!
오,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골!
자,
아, 이 골이면은 충분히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 있죠.
그렇습니다. 아, 정말
자, 황선홍 감독은 이 골이면은 분위기를 한번 바꿔놓을 수 있다는 생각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이 슈팅은 뭐
자, 뭐 지금도 박주영 선수의 전성기지만 뭐 정말 좋았을 때의 그 킥을 보는 것 같습니다.
박, 네. 그렇죠. 네, 휘어져 가는 거 보세요.
궤적 정말 좋았고요.
자, 오늘 경기 지금 뭐 세 골이 나왔는데 가장 멋진 골은 박주영 선수의 조금 전 프리킥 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뭐 아무래도 이렇게 이 대 영으로 이기는 팀이 한 골을 주게 되면 이 심리적으로 쫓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자, 이럴 때 공격의 고삐를 좀 더 당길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잘 경기를 조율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다시 자, 무토 선수 가운데 슛! 오, 또 이게 대굴대굴 굴러서 들어갔습니다.
어, 네.
아, 이번에는 또 이 세키네 선수죠.
자, 이, 자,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너무나 쉽게 지금 전진이 되거든요.
네.
아, 네. 살짝 역동작에 걸리면서
자, 무토 선수가 여기서 지금 세키네에게, 세키네가 그대로 지체하지 않고 슈팅을 했는데 유현 선수의 손에 맞고 음, 쓰리백을 이제 주로 활용하던 황선홍 감독이 오늘은 이제 포백을 들고 나왔는데 가운데에서 다시 살짝 올려줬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연결됐어요.
자, 윤일록 슛! 자, 골키퍼 처리합니다.
아, 네.
아, 뒤쪽에서 과감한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우라와레즈가 최근 리그에서는 그 슈퍼컵과 제리그 개막전에서 세 골씩을 내줬습니다. 아, 그 얘기는 아직 수비가 완벽하진 않다는 얘기인데 그 틈을 에프씨 서울이 잘 파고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또 열려요.
아, 다시 가운데서 돌파를 시도합니다. 오른쪽에 세키네가 있습니다. 자, 정면에서 왼발 슛!
자, 좀 시간 끌었고요.
자, 이충성의 슈팅 슛! 오, 또 골이에요!
어, 네.
이번에는 왼쪽 수비를 보던 우가진 토모야 선수가 슈팅을 했습니다.
자, 이 뭐 계속
사 대 일. 수비 숫자가 앞선 공격수에 비하면 늦었죠.
그렇죠. 자, 이 위치에서 자, 한 차례 방어가 성공을 했는데
하필이면 또 네, 오스마르가 수비에 가담을 했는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프씨 서울 선수들이 그 이선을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또 이거 박주영!
네, 네.
자, 흘렀습니다. 슛!
자, 좋아요.
네, 다시 뒤로 오는 볼. 자, 그대로 때려야죠.
자, 가져가야죠.
고요한! 고요한! 고요한이 밀고 들어갑니다. 고요한 가운데로!
자, 네.
아, 직접 슈팅을 때리지 못했고
일단 에프씨 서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이 찬스를 한 차례 놓쳤고요.
료타의 백패스가 지금 박주영 발끝에 걸릴 뻔했는데
네. 자, 그것이 또 한 발 정도가 부족했어요.
네, 여...
한 발 정도가 부족한 상황이 계속 이 전개가 되는데,
자, 감아줬습니다. 코너킥! 오스마르 다시 뒤로 슛!
아, 네.
곽태희! 네. 자, 오른쪽에서 다시 에프씨 서울의 스로인 박주영. 박스 안에서 플레이가 좋은 선수인데 박주영, 아, 지금 수적으로 우라와레즈 선수들이 자, 이상호 크로스 연결.
자, 네. 자, 뺏었어요. 네.
자, 왼쪽에서 김치우! 윤일록이 뒤쪽으로 김치우 다시 아, 이렇게 뒤로 한번 갔다가 앞으로 전개하는 과정 자체가 우라와레즈 선수들이 읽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연결이 됐어요.
자, 지금은 수비력이 엷어요.
네, 이상호입니다. 이상호 슛!
아, 네.
살짝 맞고 나간 것처럼 보였는데 그냥 나갔다는 판정인가요? 자, 신광훈 다시 고요한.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네.
고요한.
많고 많이 지금 내려와 있어요.
네, 신광훈이 다시 고요한에게.
야, 숫자가 많아요.
자, 이, 네.
자, 슈팅 기회죠. 왼쪽에 김치우 잡아놓으면 안 돼요. 네, 자, 이게 패스가 되나요?
자, 연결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주세종 잡아놓고 슛!
자, 네.
수비를 맞고 나왔습니다. 무토.
지금은 슛 타이밍이 상당히 좋긴 했는데 이 마지막 발에 걸리네요.
우라와레즈가 자, 옆줄 따라 천천히 무토 선수가 올라오는데 윤일록이 잘 끊어냈습니다.
네, 스스로 고립이 되는 방향 쪽으로 패스를 줘요.
그만큼 선수들이 마음이 어, 자, 이거 자, 볼 뺏겼습니다.
자, 또 뺏기죠.
가운데에서 자, 고로키 신조 앞쪽으로 연결. 아!
어, 자,
자, 빙글 돌아서 다시 가운데로 줬습니다.
자, 또 열렸습니다.
슛 골!
네.
이거는 뭐 줄 수밖에 없는 골이죠.
자, 이건 뭐,
K리그 챔피언 FC 서울이 지난 시즌 J리그 이 위 팀 우라와 레즈에게 전반전에만 다섯 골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실점하는 과정들을 보면 이 수비가 너무 쉽게 벗겨져요. 자, 어쨌든 후반 초반에 얼마나 빨리 이 만회골을 넣으면서 따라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네, 양팀의 후반전 경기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우라와 레즈의 선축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압박을 느슨하게 하면서 이 느슨한 전방에서의 어설픈 압박이 얼마나 큰 화를 부르는가를 이 전반전에서 확실하게 에프씨 서울이 보여줬어요.
네, 자, 지금도 왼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위험하죠.
자, 한번 접어놓고 슛!
자, 오, 골 때려.
골대를 때렸습니다. 우가진 선수 슛!
저, 네.
이번에는 골키퍼 정면으로 가면서 펀칭을 해냈습니다.
저 정말로 이 조준할 시간도 충분히 있었고요.
그렇죠. 아주 여유 있게.
이 상당히 지능적으로 수비를 하네요. 계속 밀어내거든요.
네, 자, 돌아서죠. 곽태희 오른쪽으로 이상호 감아줬습니다.
자, 잘 올렸어요.
박주영 쪽으로. 박주영이 자, 지금 슛!
자, 이네.
자, 굴절됐습니다.
아, 네.
마우리뉴가 따라붙는데요. 그래요. 저렇게 네.
그렇죠. 지금처럼 뭐 적극적으로 가는 것은 좋습니다.
제가 그 우라와 레즈 수비는 약간 헐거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그 헐거운 수비를 뚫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기회입니다.
자, 네.
이상호 쪽으로. 그래도 후반전 들어서는 이상호 선수가 볼을 소유하는 시간이 조금 많아질 것 같은데요.
자, 이 자신 있게 일 대 일.
이상호 가운데로 슛!
아, 네.
터닝 슛 윤일록. 아, 이게
이 전방 쪽에 있는 선수들의 이 압박의 강도가 전반에 비해서는 좀 더 강해졌고요.
네. 자, 이것도 쉽게 지금 위험지역으로 넘어왔어요.
네.
왼쪽에서 우가진. 자, 우라와 레즈 공격입니다. 반대쪽 슛!
아, 네.
자, 이거 골키퍼 유현인가요?
지금도 좀 발이 좀 높게 들어가긴 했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 고요한 선수도 저런 장면이 오늘 심판이 좀 관대해서 그렇지 엄격한 심판 만나면 카드 받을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툭 찍어서 우가진 쪽으로.
어우, 네.
오!
이 선수가 J리그에서 음, 상당히 많은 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마흔여덟 경기를 뛰면서 스물한 골이니까 대단하죠. 코너킥 헤딩!
자, 좋아요. 네.
아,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자, 지금은 방향만 바꿔놓는 슛이었는데
코너킥 신조. 자, 데얀 선수가 들어가고 고요한 선수를 불러들였습니다.
쓰리백과 포백을 혼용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인 틀은 쓰리백 쪽에 좀 더 가까운 전술이었거든요.
네.
예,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 이 포백으로의 변환 그것이 성공적이진 않네요.
아, 또 돌파를 시도합니다. 가운데 무토가 들어갑니다.
자, 이 뭐 끊어주질 못해요.
네, 다시 뒤쪽 슛! 네, 하파엘 다실바 선수의 슈팅이었는데 유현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오, 네. 자, 라파엘 실바 상당히 무섭네요, 이 선수가요.
그러네요.
그렇죠.
우라와레즈는 한 차례 우승이 있었고 최근에는 성적이 좋지 않았었는데요.
썩 좋진 않았죠? 지금도 오른쪽 전개 과정 좋았고요.
네, 그대로 슛!
네.
자, 유현 골키퍼 잘 처리했습니다. 여유 있게 플레이를 가져가고 있는 우라와레즈.
네. 자, 이렇게 가로채면 빨리 가야 되거든요.
네,
자, 이 그러기도 또 용이하지가 않아요.
이상호가 오른쪽에 마우리뉴 쪽으로, 오랜만에 마우리뉴가 지금 앞공간이 횡하니 열려있는 가운데 볼을 잡았습니다.
네. 자, 일 대일 가줘야죠.
감아차는데요. 네, 여기서 지금 보면은 수비를 앞에 두고 아주 닿은 것 같죠?
오, 네. 아, 살짝 맞은, 네. 마우링요 선수에게 기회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박주영 슛! 자, 수비를 맞고 나갔습니다.
아, 네.
코너킥을 얻고 있죠?
이 강력하게 머리 쪽을 보면서 찼거든요.
네.
자, 그런 것들, 그런 말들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있는 선수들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겠죠.
네, 옆쪽 따라서 긴 패스 연결 박주영 뒤로 줬습니다.
자, 좋아요. 자, 오, 들어갔습니다.
데얀 슛! 골!
자, 좋은 쪽으로 이 에프씨 서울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여기서 지금
사실 이게 슛하기 좋은 위치는 아니었거든요.
네, 지금 김치우 선수의 크로스 연결이었죠. 그리고 데얀 선수의 왼발 슈팅이 기가 막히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서울에서 경기를 치자.
네, 자 데얀, 데얀, 자 데얀, 데얀 왼발 골대 슛!
어, 자, 빠졌어요. 어, 골대.
아!
자,
아, 이게 골대를 맞고 나오는군요.
네.
오 대 삼이 될 뻔했었는데.
골대를 서로 한 번씩 맞춘 것도 동일하고요. 네. 그 누구라도 막을, 막기 용이한 볼들은 아니었고요.
그렇죠. 네, 경기 끝났습니다. 이천십칠 에이에프씨 챔피언스 리그 죽음의 조 에프조에서 만난 두 팀 간의 경기, 우라와레즈와 에프씨 서울의 경기는 오 대 이로 우라와레즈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되면